862ml 그 인쇼어 대고요. 30톤으로 만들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좀 저렴하게 나온 제품인데, 좀 이제 하기 전에 설명을 하면, 자, 지난번에 제가 다른 업체 거 15만원 상당의 862MLS rod를 70도 강도 테스트를 했을 때 8.6kg가 나왔고, 우리는 10만원 초반에 지금 출시, 그것도 제가 볼 때는 30톤 카본인 것 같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공장에서. 그래서 저희는 35톤, 40톤 고탄성대로 해서 10만원 초반에 낸다고 했었고, 그때 강도 테스트는 8.4kg가 나왔는데, 고탄성의 특성이 어떤 게 있냐면, 이제 뭐냐, 부러질 때의 그 오차가 점점 커집니다, 고탄성은. 그래서 이제 여기 이를테면 30톤 같은 경우는 한 20% 정도의 편차를 가지고 있다. 그럼 걔네들은 30%의 편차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또는 뭐 좀 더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몇 킬로 나올 것이냐. 자, 오늘 돈 벌써, 이건 별로 안 비싼 겁니다. 이건 별로 안 비싸요. 아하. 자, 부러졌어요. 자, 느낌상으로는, 자, 이게 지금 이 영상이 기존에 그 다른 회사 첫 번째, 우리 거, 그 다음에 이거 같이 아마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큼 휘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얘는 30톤입니다. 저탄성이에요. 저탄성. 자, 중탄성. 30톤부터 40톤 아래까지 중탄성이라고 그러는데, 중탄성 카본을 썼는데 몇 킬로가 나왔느냐? 볼게요. 에? 뭐야? 2.5kg? 와, 이거 똥대네, 똥대. 저도 사실 뭐 제조를 하지만, 뭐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다 OEM 제조하지만, 좋은 공장들을 찾아서 제가 이렇게 좋은 공장을 찾는 방법이 뭐죠? 이렇게 강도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아, 시중에 똥대들이 되게 많더라고. 근데 저도 낚시꾼 출신이다 보니까 시중에 판매가 되는 제품이 이렇게 뭐 어이없이 부러지는 걸 보면 사실 굉장히 화가 납니다. 뭐 이따위로 해서 물건을 파느냐. 내가 좀 말을 좀 막, 제가 좀 말을 막 좀 하는 건데, 좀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회사 제품들은 8kg대도 나오고, 우리 것도 8kg대죠. 결국 최종 우리가 8kg대도 나오고 7kg대도 나왔어요. 몇 번 더 부러뜨렸는데 새로 개발하면서 원단도 바꿔가면서. 그래서 결국은 뭐 어쨌든 이거보다 한참 높죠. 3배. 이게 보면은 우리 거에 한 반 정도 나오는 것까지는 그냥 에휴, 그래, 딴 데는 그렇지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렇게 3분의 1 정도밖에 안 나오는 제품들은 저는 그냥 이제 그냥 똥대라고 그냥 낙인을 찍고 싶어요. 이런 회사들은 사업 접어야 됩니다. 아니면 정신 차리고 우리처럼 낚싯대를 강도 테스트 해보면서 만들든지. 자, 이제 제가 지금 거의 한 10여 년간 강도 테스트 하면서 계속 어떤 나름대로 우리 회사 낚시, 우리나라 낚시 장비의 제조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다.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강도 테스트만 하면 자기가 이거 개발자도 좀 황당할걸? 자, 이렇게 만든 것들을 그냥 출시하겠습니까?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하겠죠. 저도 지금까지 계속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건데. 또는 어디서 만들어 왔는지 모르지만 이 회사 다 OEM이에요. OEM 공장을 바꾸든지 기술 좋은 회사로. 어디 싸구려로 그냥 만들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보면 또 웃긴 게 후지 가이드 달아놨어요. 이거 뭐 이렇게 후진 똥대에다가 후지 가이드 달아놓으면 뭐해. 돼지목에다 진주 목걸이 걸어놓은 거지. 낚싯대는 이 blank가 제일 중요합니다. Blank에서 성능이 99% 다 나온다고 보면 되고요. 가이드는 그냥 줄 잡아주는 거고 깨지지 않고 빠지지만 않으면 돼요. 뭐 특별하게 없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아주 가벼운 낚싯대 만들 때 티타늄이니 카본, AGS니 이런 걸 써서 최대한 가볍게 만들어, 왜냐면 이렇게 흔들어 보면 가이드의 몇 그램 때문에 1번 대, 그 초리대가 크게 흔들리거든요. 그거는 UL대급이나 쓰는 거고 굳이 그런 데다 돈을 쳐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저는 이제 뭐 어쨌든 가성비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고 시장에서 우리 사용자들도 그런 것들을 다 원하기 때문에 계속 만들어 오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요거 이제 성능 테스트가 끝났고 좀 황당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죠? 뭐 이것만 그랬을까요, 과연? 뭐 딱 내가 다 뭐 다른 회사 거 뭐 돈 주고 사다가 부러뜨려 주는 사람도 아니고, 어쨌든 재수없게 뭐 하자품이 걸렸죠. 어쨌든 간에 이 데이터는 제가 어쨌든 찍은 거고 정확한 데이터입니다. 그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요 제품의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나중에 싸고 안 부러지는 거, 저기 같은 강도인데 무거운 거 근데 비싸. 근데 우리는 그 중간 정도의 가격으로 고탄성에다가 강도도 괜찮게 나오고, 그 다음에 가이드 다 좋은 거 쓸 거예요. 굳이 후지에다 돈 퍼줄 필요가 없습니다. 후지에다 돈 퍼줄 필요가 없어요. 제가 다 좋은 거 다 구해놨습니다. 그냥 저를 믿고, 저처럼 낚싯대 만드는 사람이 없잖아요. 강도 테스트하고 녹 테스트하고. 자, 저를 믿고 저희 회사 브랜드를 사시면 됩니다. 제가 다이와 시마노 이런 것들 부러뜨려 보면서 가마카츠 것도 오늘 해봤는데, 추천을 하지만 모르겠어. 다른 회사는 솔직히 그냥 우리 걸 사세요. 그냥 그게 제일 맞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좀 어이가 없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죠?